자, 647번에 3번 볼게요. 자, 요거 사인 4제곱 빼기 코사인 4제곱 세타죠. 자, 요거는 사인 <clears throat> 이거는 합차입니다. 합차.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이라는 합차 공식 아시나요? 합차 공식 이렇게 되는 이 합차 공식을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A가 사인 제곱, B가 코사인 제곱이면 얘는 결국 사인 제곱의 제곱 빼기 코사인 제곱의 제곱이라는 식이고, 요 공식에 의해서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 사인 제곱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의 곱으로 요게 요렇게 요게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이 되죠. 그래서 제곱 제곱 더하기는 1이고, 그죠? 우리 공식 알고 외운 공식에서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1이고요. 요거가 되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1이니까 1 곱하기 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인데, 여기서는 코사인 제곱 세타에 대한 식으로 나와 있네. 그러면은 우리 사인 제곱 세타를 코사인 제곱 세타로 바꿔보자. 어떻게 하냐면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은 1이죠. 우리 사인 제곱 세타를 코사인으로 바꾸려니까 얘를 이렇게 넘기면 사인 제곱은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입니다. 그래서 이 사인 제곱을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어 볼게요. 그러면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이 됩니다. 사인 제곱 대신에 지금 요거를 넣은 겁니다. 그죠? 대입이에요, 대입. 넣으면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이게 사인 제곱이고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즉 1 마이너스 2 코사인 제곱이 되네요. 맞네요. 자, 5번. <clears throat> 보기 5번. 얘는 더하면 뭘까요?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더하면 당연히 1이 됩니다. 그쵸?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분의 2 탄젠트 세타가 돼요. 우리 탄젠트 세타를 잘 모르고 또 여기는 사인 코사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탄젠트 세타를 코사인이랑 사인으로 바꿔봅시다. 그럼 1 플러스 탄젠트 코사인 제곱분의 사인 제곱 2 코사인분의 사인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 통분해 주기 위해서 위아래를 전체에다가 코사인 제곱으로 곱해 볼까요?
통분을 해주기 위해서, 왜냐면 코사인 제곱이 있기 때문에 분모를 싹 다 없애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 분의 여기는 2 SC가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더해지면 없어져서 사인 코사인 제곱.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얘가 뭐야? 1이네요. 코사인 사인 제곱의 덧셈은 1입니다. 그래서 2 사인 코사인, 2 사인 코사인 맞네요. 맞고 맞습니다.